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돌체구스토 미니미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. 저렴이 캡슐 커피 머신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홈카페 입문용으로 좋습니다. 사 위는 SCISHARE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. 가성비 캡슐 커피 머신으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작은 회사 탕비실용으로 좋습니다. 삼 위는 돌체구스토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캡슐 커피 머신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삼 년 무상 에이에스 지원 중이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 머신 세트입니다. 완성도 높은 캡슐 커피 머신으로 에어로치노 달려있고 다양한 커피 즐길 수 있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일 위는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캡슐 커피 머신으로 홈카페나 탕비실용으로 좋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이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